봐봐, 너가 아침에 샤워를 하고 나갔어.
나 아침에 머리 감고 나가.
그러니까 너가 감고 나갔어. 봐봐.
응,
집에 가서 또 샤워해?
응.
왜?
아침에 머리만 감아. 세수랑. 저녁에 씻어. 왜냐면 아침에 머리가 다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 다 이렇게 막 슈슝 <laughs> 붙어 있어가지고.
아니, 근데 내가 패턴이 그럼 나는 보통 저녁에 감고 자는 게 아침에 좀 더 자야 돼가지고.
응. 땀이 왜 나? 난 저녁에 자는데.
아침에 땀이 왜 나? 맞아. 어? 알았다. 이 녀석 육수다.
근데 그건 있어. 캐린게리나, 그게 무슨 소리야? <laughs> 나는 이불 너무 두꺼운 거 덮는 거 아니에요 하려고 했거든. 근데 갑자기 이 녀석 육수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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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진짜, 진짜 오늘 노빠꾸구나, 이 자식.
아니.